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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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?
아직 누나 그렇게 못해도.
해봐, 이렇게. 이 녀석!
니 지가 어째 가지니?
자, 제보자!
엎어진다. 이거 갖다 놓고 와, 집에.
제보자!
집에 갖다 놓고 와.
제보자!
집에 갖다 놓고 와.
제보자! 오잉? 왜 소리가 나지? 사람한테. 사람한테 왜 소리가 나지?
몇 개인지 세고 있어, 서영아?
아니?
한 50분 되겠는데?
50개 넘었겠는데?
어? 영아, 그래 뛰면 살 빠진다.
응,
어. 영아 어제 좀 많이 날씬해졌잖아.
응,
배가 띵띵하게 나와 이래서 하더만. 지가 안 먹고 저래 살기는 거야.
응. 오, 오.
점점 멀어지나 봐.
아이고, 잘했어요.